13일 하고 술은 안 돼. 차라리 1월 1일 그때에서 그대로 가는 거야. 알았죠? 더 불지 말고. 우리 국현이까지 딱 요 멤버. 그래서 술도 한 잔 먹고.
인혁쌤은 또 버리고.
아니야, 엽쌤은 갖고 가야지. 아니, 엽쌤 갖고 가자. 알았죠? 그래서 그때 한번 가자. 알았죠? 재밌겠다. 야. 근데 내가 볼 때는 얘는 5병이야 무조건.
인혁
4병.
생각이.
의외로 저 새끼 못 먹는다고. 저 등치가 못하면.
건영이가 잘 먹을 것 같아.
건영이가 존나 잘 먹을 것 같아 진짜. 내 느낌에 저런 애들이 시인 같은 스타일이거든.
네.
이렇게 막 술 마시면서 시 쓰는 애들.
도핑하는 거.
그래서 우리 다 쓰러졌는데 혼자 멀쩡한 어떡하지?
아, 물어볼게. 건영아, 어머니 아버지 술 잘 드셔?
감성적.
아버지가 좀 잘 드시고.
잘 드시지. 역시 유전이야. 너는?
저
아, 솔직히
두 분 다 잘 드세요.
잘 드시지? 역시 유전. 잘 드셔? 잘 드셔? 어, 뭐야, 쟤도. 야, 이거 계획 수정이다. 야, 소주 무제한집 없니? 내가 그리고 그날 집에 오면서 뭘 느꼈냐면 그날 한 20만 원 나왔어. 되게 정말 다행이다. 내가 선택한 게 최근에 했던 선택 중에 가장 잘한 선택. 그래서 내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무한리필이 아닌 데로 갔으면.
만약에 무한비리 아니고 저 선생님이 나한테 소개해주더라고. 인엽쌤이 저기 어디 뭐 저기 진짜 맛있는 고깃집 있대.
아 저기 그 어디지?
아,
저기 횡단보도 넘어가서요. 횡단보도 아 신대방 아 그건 어.
아니던데, 신대방이던데. 선생님이 또 쐈거든 선생님도. 내가 만약에 너희들과 거기 갔다. 그날 무조건 100이야. 무조건 100이었어. 왜냐면 내가 그 그릇을 한번 상상해봤거든. 무조건 100이야.
아, 쌤, 그 저쪽 큰 길로 가서 이쪽으로 꺾으면은 나오는 고깃집 있거든요.
대패. 대패.
대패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거기 되게 맛있어요. 거기 육진이었나 이름이?
거기도 무제한이잖아.
거의 무제한이에요?
아니? 아니 거기 근데 좀 비싸요 거기. 아니 나중에 그냥 좀 소규모로 갈 때 가보시라고요.
무제한. 아, 그래서 나 오늘 갈라고. 오늘 저기 명륜 진사갈비 한번 또 가려고. 가서 한번 다시 맛봐보려고. 이번엔 다른 지점.
아,
다른 주제.
같이 갈래? 넌 안 돼.
명륜진사는 무제한이잖아요.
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 깜짝 놀랐어 진짜. 근데 삼겹살이 난 제일 맛있었거든. 근데 너네는 갈비를 이렇게 많이 먹대.
아, 양념 전 양념고기를 좋아해서
근데 갈비가 엄청 유명하대. 갈비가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와, 그렇게 많이 먹나 진짜.
명륜진사 갈비니까 갈비가 맛있지 않을까요?
니네가 사람 새끼 맞아.
원래 갈비였죠.
나는 그냥 갈비도 많이 먹었거든. 근데 쌈도 많이 싸 먹거든. 쌈도 한 4번인가 5번 리필했어. 국현이가 계속 나왔다고. 아, 국현이가 맞아. 밥도 존나 많이 먹더라고.
밥이랑 같이 먹어야죠.
무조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밥이랑 같이.
얘는 밥을 이렇게 싸먹는 거야. 형준이, 쟤는 무임승차하다 나한테 혼났어, 그지?
네?
계속 집어먹기만 하다가 저먹었어.
고기도 제가 앞접시에 갖다 줬어요.
아, 진짜?
안 갖다 먹더라고요. 다 구워놨으니까 먹어 했는데 안 먹길래 제가 앞접시에 갖다 줬어요.
아, 귀하게 컸어. 그래서 먹었나?
아, 그게
그래서 먹었지.
귀하게
아니라 아직 덜
너 새끼
컸네 이 새끼 이거.
익어가지고.
왕자네.
아, 그게 아니라 덜 익어가지고 조금 더 있다가
아우, 깐깐한 새끼.
그 페이스대로 먹어가지고 너무 막 먹으면은.
내 생각에 안 줬으면 안 먹었어.
근데 너 양껏 못 먹었지?
아, 저 그때 밥 먹고 와가지고
아, 씨발.
많이 먹었어요.
아, 밥을 먹고 왔어?
네, 삼겹살 먹고 와가지고
늦게 와가지고 좀 먹고 왔다 그래.
아, 그날 내가 사준다고 얘기했잖아.
깜빡했어요. 그냥 먹었어요.
아, 밥을 먹고 왔어. 근데 그렇게 또 처먹는 거야? 와, 진짜 대단해. 그것도 대단하다. 아니, 국진이랑 국현이도 밥 먹고 왔다고 하더라고.
아니, 현이는 안 먹고 저는 한 숟갈만 먹었어요.
한 숟가락 먹었어. 저 새끼 삼겹살 먹고 왔는데 그렇게 또 먹은 거야. 와, 씨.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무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kind of appearance입니다.
예.
알았죠?
네.
이걸 근거로 빈칸 찾는 거야. 이걸 근거로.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해봐, 다시. 해봐, 다시. He had just kind of appearance. 그는 외모의 종류를 갖고 있었죠. 사람들이 would expect a young man of this type to have. 이 어린 young man이 가질 수 있는, 그죠? 갖기를 기대하는 외모를 갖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넌 여전히 마치 너가 빈칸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죠.
인간은 것처럼. 예.
그러니까 뭘 느낄지도 고민해 보세요. 알았죠? 처음부터 봅니다. 자, 승정이 해석.
작가는 자주 우리에게 인상을 준다.
그들이
그들이 묘사했던,
캐릭터의 얼굴을 묘사했죠.
네, 그들의 캐릭터의 얼굴을 묘사했다.
뭐 했을 때?
사실 그들이 단순히
Outline, 윤곽만, fill in, 뭐 할 수 있는, 채울 수 있는 윤곽만 준 거야.
뭔가 인간 주었을 때
주었을 때, 그죠? 그들은 그 캐릭터의 얼굴을 묘사한 그런 impression을 우리한테 주는 거지, 작가가.
얼굴을 묘사해. 예.
그래서 왜 우리 너네 그거 읽어봤어? 저 뭐야, 반지의 제왕 안 읽어봤죠? 반지의 제왕 많이 많이 안 읽었나? 또 뭐 있지?
전독시.
노인과 바다.
그런 거 말고
전독시.
해리포터 읽었어? 나 해리포터 읽어봤다 그러더라고.
해리포터 한,
다 읽어봤.
어, 영어로 읽어봤다 그러더라고.
영어는.
어, 영어로도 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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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로 들었어요.
영화 말고 한국말 읽었어? 거기서 막 그런 묘사가 잘 나오잖아, 그치? 계속 보세요. 자, of ash, ash 밑줄 무슨 뜻이야? 뭐뭐의
아,
어? Of 애쉬 밑줄 무슨 뜻이야?
오브애시, 오브애시.
물론.
어? Of course?
뭐예요?
뭐뭐에 관해서라는 뜻입니다.
어,
오, 이 뜻이 있는 단어였어요, 애쉬가.
어. 자, 뭐에 관해? 가장, 자, 우리 효지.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캐릭터 뭐냐, 헤르만 브로치에서 가장 헤르만 브로치의 명작 The Sleepwalkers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캐릭터에 관해서 우리는 학습했다.
어디서? 어. 에 관해서 우리는
그가 큰 이빨을 가졌다는 것만.
라고만 학습했거든? 근데 우리가 뭐 한 거야? Outline만 얘 줬잖아, 지금.
네.
계속해보세요. 그래도 우리는 as if 별표.
그래도 우리는
에이지.
As if 별표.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As if?
빈칸.
오, 네.
빈칸 왔잖아. 그죠? 그래서 빈칸이 여기 as if랑 관련된 거 그게 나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그 다음.
그래도 우리는 그의 얼굴이 빈 이빨이 있는 빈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치아만 있는 그런 공백이라고 생각하진 않는 거지. 다른 건 눈도 있고 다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대충 이빨 졸라 큰 거 보면 이 새끼가 주인공은 아니겠다는 건 알 수 있다니까. 막 백마도 타고 머리 이렇게 샥 하고 이러면 주인공이야. 이 그지 같은 세상. 넌 절대 주인공이 될 수가 없어, 마.
악역을 해야겠어.
그렇지.
빌런.
자, 그 다음 해보세요.
대부분 우리는
어. 들은 걸로 착각합니다.
그 사람의 외모.
가 what effect? 어떠한 effect, 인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being told, 들은 걸로 착각한다 우리는. For account of that appearance, 그 외모에 대한 account 밑줄 설명이라는 뜻이다. 됐죠? 근데 이 문제가 어렵지 않다는 게 아까 big teeth라는 예시 하나 줬죠.
네.
두 번째 거 보세요. 여기 밀라르메이 보여? 동그라미 예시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아까 big teeth라는 뭐가 있었어?
왜요? 뭔가
추론의 근거 하나 있었고 이번에 추론의 근거 두 개 나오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자, 그 다음 해석해 보세요.
그 시? 이 그 멜라메 충고 그 페인드의 넌라 처지
밀라르메이. 충고. <laughs> 이게 어려워, 띠발.
에이스 아이 이펙트 쉐라 프로듀트
아우, 띠발. 아우, 띠발. 이걸 왜 읽고 있는 거야? 넘어가, 이 새끼야! 얘네들은 페인트 밑줄. 동사야, 동사. 알았죠? 어? Not the thing itself. 그거 스스로 그거 자체를 그린 것이 아니라 어? 그것이 만든 effect. 뭐만?
영화
인상만 보여준 거야. Sound like 뭐처럼 들리는?
그 부정.
자기를 부정하는 법령처럼 들리는. 이 말을 지금 이 쓴 사람 있죠? 야, 이거 지금 문제 낸 새끼 있죠? 요거를 정확하게 해석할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절대 안 낸다고. 이게 수능의 특징이야. 지금 봐보세요. 내가 빈칸을 추론하려면 추론의 근거가 몇 개 있어야 돼. 근데 예시를 잘 보라고 그랬잖아. 첫 번째 예시가 뭐였어? Big teeth 였죠.
밑에
이건 해석이 잘 되잖아. 두 번째 예시는 뭐야? 밀라르메이에서 나오는 무슨 뭐가 법령에서 개소리 이거를 주긴 줬거든?
어쩌고저쩌고
근데 해석이 안 되게끔 준다고. 느낌만 알면 돼. 그래서 빈칸이 존나 어려운 거야. 해석이 안 되니까. 느낌만 알면 된다고. 알았죠? 여기서 뭔가 찾으려고 개 고생하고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알았죠? 그냥 넘어가는 거야. 이해돼? 그리고 빈칸은 이렇게 풀자. 솔직히 한번 보세요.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오답률 1번 2위가 항상 빈칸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몇 프로?
20
80%거든? 오답률이? 그럼 한번 생각해보세요. 찍으면 몇 프로?
25.
25%잖아. 그럼 풀면 정답률 20%지. 띠발 찍어야 돼? 풀어야 돼?
찍어야
찍어야
지금은 20% 아니에요?
어?
지금은 20% 아니에요?
같은 20%죠.
네.
찍어도 20%, 풀어도 20%잖아.
시간적으로 이득이네요.
그것도 있지만 1, 2, 3, 4, 5번 중에 아닌 거 3개는 무조건 할 수 있거든. 우리가 사람이라면.
음,
그럼 둘 중에서 느낌상 찍는 것도 괜찮아. 왜냐면 우리는 90점만 넘으면 되잖아. 알았죠? 전략을 이렇게 갖고 와야 돼. 요거 방금 본 거 있죠? Poet 밀라르메 있죠? 이거 띄워 여기서 시간 낭비하고 이러면 안 돼. 느낌만 가져가면 돼. 아까 big teeth가 뭐였어? Big teeth 딱 보자마자 외형에서 어느 정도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인상.
아까 as if 뒤에 뭐라고 써 있었니? 대답.
그냥 이가 있는 빈칸
어, 맞죠? 그것만 가지고 넘어가는 거야. 사람들은 뭐 하고 착각했대, 얘들아? 외모에서 의해서 어떤 효과를 받았다고 그랬잖아, 그 다음 문장에. 어? Account of that appearance 보여? 거기다 써놔. 추근 1.
Account of 뭐야?
On account of that appearance 있죠?
어디야?
추론의 근거 1이고 말라이메 있죠?
아,
어?
네.
거기서 paint not the thing itself but the effect it produces 있죠? 거기다 추론 근거 2라고 쓰세요. 어? 얘네는 그림 그렸거든? 그거 스스로 그거 자체로가 아니라 거기에 대한 효과만 그림 그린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갖고 그림 딱 그리는데 이렇게 딱딱딱 해갖고 눈 딱딱딱 해갖고 딱 해갖고 딱 이렇게 딱 그렸어. 이 새끼 주인공이야? 얘가 주는 효과는 개구쟁이? 빌런? 해갖고 딱 해갖고 밑에 다크서클 딱 있어. 딱 있어. 이거 빌런 맞죠? 맞잖아. 밑에 다크서클 있고. 그래갖고 막 얼굴이 뾰족하게 생겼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어. 이 새끼는 100% 나쁜 새끼거든.
어,
비슷하지 않냐?
어? 그래갖고 뭐 해갖고 여기 막 수염이 이렇게 쫙 있어. 무조건 현인이거든.
어,
야, 이거 봐보세요, 얘들아. 그래서 actually it is rather clever way of the 얘들아, 영리한 방법인데 out of the intractable problem, 뭐야, 다루기 힘든 문제에서 꽤 영리한 방법인가 봐. 됐죠? 자, 누가 할 차례니 마지막?
음.
승정이가 봐. When in one of his novels.
그의 작품 중 하나에서 엘린 와츠가 그 새로운 캐릭터에 대해서 말했을 때
어. 뭐라고 말한 거야?
그는 그저 어떤 종류의 외양을 가지고 있다고.
어.
누군가가 그 어린 남자가 이
다 필요 없죠? 자, you still feel, 너는 여전히 느낀대. 마치 정답 몇 번이야?
1번.
1번.
You have been told, 넌 이미 들었어, 얘들아. Exactly what he looks like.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미 들은 거야. 처럼 느낀다고. 만약 틀린 사람 몇 번 썼어요?
1번이에요.
1번 have been told exact.
이것도 정답이잖아.
맞네. 틀린 사람이 1번 맞았어.
어, 1번이 맞았다고, 개새끼야.
네.
개새끼야. 1번 맞았다고.
아무도 대답을 안 하길래.
틀린 사람 몇 번?
3번, 3번.
어? 3번 already know. 여기 already know 까지는 괜찮아.
음, 하는 것.
근데 얘한테 다음에
일이 생겼다.
음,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까지는 몰라, 이 새끼야. 아, 근데 이거 약간 매력적인 오답이긴 하다. 이빨 큰 새끼 나오면 얘가 빌런이겠구나.
얼굴 딱 봐도
빌런이니까
막 죽여버리겠구나.
권선징악 당할 것 같이 생겼네.
아, 약간 근데 이거 3번으로 헷갈릴만 하다 지금.
매력적이고.
또 틀린 사람 없어? 몇 번 썼어?
3번.
아, 너네 둘이 그러니까 같은 생각을 하는 거니까 결혼하세요.
저는 똑같습니다.
됐죠? 자, 지금 그래서 숙제로 자, 숙제 다 내려드립니다.
네. 실제로.
숙제.
갖고 오세요. 야, 일요일은 하나 줄게.
예.
네.
알았죠? 25년 6월 단풀기 하고 플러스 듣기까지 1번부터 18번까지 듣기도
예.
또 하시고, 자, 양심상 하십시다. 알았죠? 정말 어려운 지문 두 개만 해석해 오는 거야.
네.
너네가 봤을 때.
야, 너 뭐해?
자, 지문 두 개 플러스 단어 10번 쓰기. 이렇게 합시다.
네.
알았죠? 아니, 좀 이따 찍어, 씨.
아니, 단어 10번 쓰는 건 틀린 거 쓰는 거죠?
옆에 그림도 같이 찍혔는데.
아, 뭐라고요?
틀린 거에서 10번.
그렇지. 근데 아직 틀린 게 아직 안 나왔잖아.
아.
다음 시간에 틀린 거 다 하고.